네, 반갑습니다. 아, 금일 아, 가수 여울님의 아, 청산도사랑 제이집 발표에 아, 진행을 맡은 아, 사이사이 강사 김경수라고 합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엄청 덥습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예, 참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야, 그러면은 어, 시작하기 전에 우리 여울 팬클럽이 있습니다. 클럽의 우리 회장님의 개선언 및 케이크 커팅이 있겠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십니까. 여울 팬클럽의 회장을 맡고 있는 손중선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가수 여울님의 청산도사랑 뭐라 그래? 총무님.
몇 분 나오시죠?
제가 뭐야 회장이고 여기가 총무입니다. 예. 여기 뭐야 저기 가좌동 회장님도 오십시오 이렇게. 자, 케이크, 케이크 커팅 시작해줘.
케이크 실시! 자, 그러면은 아, 부천이 사랑하는 최고 인기 가수 우리 여울님을 모시고 아, 제일집 대표곡인 바보 같은 내가 미워져와 아, 가야금 열두 절을 들어보겠습니다. 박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여기서 보니까 무지 반갑네요. 네. 아, 오늘 비가 와가지고 어저께 비가 와서 많이 걱정했는데 다행히 오늘 비가 지금 안 와서 너무 감사하고 여기 계신 분들 정말 건강복 많이 받으세요. 건강이, 건강이 최고예요. 맞죠? 네. 아유, 이렇게. 아니, 정말 여기 팬들은요, 너무 감사해요. 이렇게 항상 제가 마음속으로는 늘 감사한데, 특히 우리 가좌동에서 이렇게 많이 오실 줄은 몰랐어, 내가 또. 여기 또 우리 효성동에서도 오시고, 네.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원래는 또 오시겠다고 하신 분들이 많았었는데, 휴가 가가지고, 뭐, 예, 이래저래 해가지고, 조금 약간 날씨가 너무 더워서 또 이런저런 저 이유로 아직 안 오신 분도 계시고 그래요. 그래서, 어, 일단 제가 이렇게 신곡 발표회를 작게 시작을 했지만, 아, 나중에 이제 큰 데 하나 빌려가지고 이제 그때는 멋있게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자, 도와주실 거죠? 네. 여러분, 네. 자, 끝까지 갑시다. 감사합니다.
자, 바보 같은 내가 미워져 보내드릴게요. 언젠가는 다시 온다 다짐해도 내 마음을 흔드는 채 떠나간 그대 돌아온다는 말만 믿고 있지만 내 가슴은 하고 있는데 도대체 알 수 없는 남자의 마음, 어차피 갈 거라면 말이나 말지 기다리게 해도 떠나간 그대 바보 같은 내가 미워져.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진 찍게 가만히 있으세요. 사진 찍게.
어디로
그렇게도 싫었다면 시작도 말지. 사랑한다 내 마음만 흔들어 놓고 지키지 못할 약속하지나 말지. 그런 당신 정말 약속해.
가자동 노래 계신 회장님 조금 조금 조금만.
도대체 알 수 없는 남자의 마음, 어차피 갈 거라면 우리 회장님이 스케일이 커요.
어, 꽃이 너무 크다. 우리 회장님이
이름은 소심인데 대심이랑 똑같아요. 대심이에요. 대심. 네.
우리 회장님이 우리 가수 여울님 큰 거 좋아하는 것 같아가지고 옆에. 응. 네.
꿈을 꾸듯 살아가도 백년도 못 사는 인생 물처럼 흘러가리 막힘없이 흘러가리.
다음에는 아, 이름은 이소심인데 카리스마는 대심이 못지않는 우리 이소심 가자이동 노래교실 회장님 모시고 노래 좀 들어보겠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자 이동 노래교실 회장 이소심입니다. 반갑습니다.
회장님이 조금 긴장하신 것 같아서 제가 유머로 긴장 좀 풀어드릴게요.
맞아요.
회장님, 그 집에서 살림만 잘하는 오리는 무슨 오리죠?
지보리.
집오리. 아, 들어봤나 봐. 그래도 그 여러분들은 유머는 모른 척 해야 돼. 알아도 모르는 척. 그래도 재미없어도 되게 재밌는 척 해야 돼요. 아셨죠? 그러면 집오리지. 그 돈만 잘 벌어오는 오리는 무슨 오리야? 돈만 잘 벌어오는 가정주부. 황금오리, 황금오리, 황금오리. 어. 아무것도 안 하면서 집에서 신랑만 맨날 갈고.
미운오리.
땡! 탐관오리. 어. 탐관오리. 어. 그리고 살림도 못하고 돈도 못 벌어와. 그런 주부를 뭐라 그래? 땡! 어찌하오리. 어. 마지막으로 돈도 잘 벌어오고 살림도 잘해. 그런 오리 무슨 오리요? 송이 아저씨는 고추 달렸어. 여러분들, 여러분들 같은 사람이야. 아싸가오리. 어, 여러분 여기 오신 분들 다 아싸가오리야. 박수 한번 치세요. 박수. 아, 그러면 자, 노래 들어보겠습니다.
국제시장 돌고 돌아 소리내어 울었네, 소리내어 불렀네, 당신을 찾아 헤맸네. 반짝반짝 반짝이는.
아, 다음은 우리 손준성 회장님의 아, 색소폰 연주가 있습니다. 그래, 그 전에 우리 오늘 금요일 행사를 위해서 또 찾아오신 분들 잠깐 소개해 드릴게요. 자, 가자 이동 아까 우리 회장 노래 보셨죠? 노래교실에서 어, 십만 원과 그 다음에 총무님과 회장님이 또 개인적으로 금일봉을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한번 볼게요. 저 총무님 어디? 총무님 어디 갔어요? 에? 총무님 못 왔어요? 아, 오늘 집 나갔구나. <laughs> 그 다음에 정계등님, 정계등님이 금일봉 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그 다음에 고순이님, 고순이님이 이십만 원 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그 다음에 나은병원 이다람님 어디 계시나요? 십만 원 고맙습니다. 그 다음에 가수 이마늘님 어디 계시나요? 네, 고맙습니다. 십만 원 참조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회장님께서 백오십만 원 참조했습니다. 고맙습니다, 회장님. 그 다음에 우리 팬클럽의 최상락 씨, 저 뒤에 계시네. 일어나세요. 네, 오십만 원 참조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재무 이승엽 씨. 우리 재무가 총무고 거시기 거시기야. 아, 근데 이거 다 한 거야, 이거. 이거 다 한 거야. 여, 여기, 여기도 이것도 재무 거예요. 어휴, 나 갑자기 친해지고, 친해지고 싶어. 왜냐면 이게 많으니까. <laughs> 앞으로 친하게, 친하게 지내자고요. 우리 재무가 육십만 원 참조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그 다음에 설악추어탕 양미선님, 차금자님, 가수 오기님, 가수 오수빈님, 이정육님, 우리 팬클럽의 김명희님, 연정 팬클럽에서 금일봉씨 참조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럼 우리 회장님의 어, 색소폰 연주 뜨거운 안녕과 진정인가요?
한밤을 대보다야 변함없이 잘 있느냐. 모란봉아 을밀대야 내 모양이 그리도다.
지난 세월을 아쉬워 말아요. 떠난 사람을 그리워 말아요. 누구보다 당신을 사랑해준 이젠 내가 있으니까. 아시나요? 아시나요? 여자가 찾는 노래.
우리 팬클럽이면서 어, 노래 강사인 박혜수 <laughs> 예비 노래 강사 <laughs> 모시고
이게 아래로 내려야 되나요? 위로 올려야 되나요? 네? 마이크 사용하는 방법도 잘 몰라요.
밤열차
잠깐만요. 이거 아래로 내려 위로 올려. 아, 그러게요. 마이크 잡을 일도 없고 노래할 일도 없고 왜 이렇게 울려? 어, 아, 그러니까요. 응.
잠깐.
아이, 급해 죽겠어.
우리 해수 강사는 저하고 그 강사 교육도 같이 받은 사람이에요. 음. 딴 얘기 안 해. 내가 퀴즈 하나, 퀴즈 하나, 퀴즈 하나 낼게, 퀴즈 하나 낼게. 여자들이 제일 좋아하는 야채. 넌센스 퀴즈, 유머. 네. 여기 오신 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야채. 에? 고추! 띵동댕! 아, 고추 좋아하시는구나. 두 번째, 다섯 살 먹은,
내가 할 말 없다니까 왜 이래?
다섯 살 먹은 애하고 두 살 먹은 애가 형제가 있는데 엄마가 두 살 먹은 애한테만 젖을 줘. 승질나가지고 밤에 잘 때 엄마 여기다가 독약을 발라놨어. 근데 동생이 안 죽고 엉뚱한 사람이 죽었대. 누가 죽었을게? 신랑 안 먹어. 신랑 때문에 먹지 안 먹어. 옆집 아저씨. <laughs> 원래는 경비 아저씨가 먹을 건데 그날 근무가 아니래. 그래서 옆집 아저씨 먹고 죽었대네. 자, 노래 부탁합니다.
아유, 그만하고요. 예, 저는요. 뜨거운 눈물 흘려야 하는 사람, 빈 가슴 부여잡고 차창에 기대어 밤이슬 내리는 창밖을 보며 아쉬움에 자꾸만 뒤돌아보는데 기적소리 울음소리 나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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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리네. 이제 가면 못 볼 사람 보고픈 사람.
그날이 언제였나 내 사랑 이님아 손가락 걸어놓고 이거진 야속한 세월 그리우면 하겠지. 사이사이 가야하고 바람 끌 때 이 가슴 접는 니마.
사랑한다 말해놓고 떠나갈 땐 말도 없이 가버린 미운 사람아. 청산도 슬로길 거닐며 맹세했던 그 약속 거짓인가요? 동백꽃처럼 붉게 물든 내 사랑 버려두고 떠나버린 약속한 사랑. 정해진 바닷가에 파도소리 들려오는 미운 사랑 그리운 사랑 청산도 내 사랑아. 네, 청산도사랑 많이 사랑 부탁드릴게요. 청산도 사랑은 제가 작사를 했습니다. 작곡도 반주를 했는데, 네, 청산도사랑 개정이 가는 제 노래거든요. 네, 타이틀곡, 이집 타이틀곡 많이 사랑 부탁드릴게요. 사랑한다 말해놓고 떠나갈 땐 말도 없이 가버린 미운 사람아. 청산도 슬로길
거닐며 맹세했던 그 약속 거짓인가요? 동백꽃처럼 붉게 물든 내 사랑 버려두고 떠나버린 약속한 사랑, 보길도 바닷가에 파도 소리 들려오면 미운 사랑 그리운 사랑 청산도 내 사랑아, 정해진 바닷가에 파도 소리 들려오면 미운 사랑 그리운 사랑 청산도 내 사랑아.
박수!
네, 정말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네. 자,
노래방 가서 많이 불러주세요.
정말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가정에 항상 정말 건강과 행운이 함께 하시길 진심으로 마음속으로 빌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디스코 메들리 잠깐 맛보기로 갈 테니까 일어나셔갖고 또 한 두 시간 동안 앉아 계시느라고 또 어때요? 엉덩이도 좀 아프죠? 아파요, 안 아파요? 네, 디스코 메들리 한번 들어가 주세요. 큐! 자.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Pretty girls, they are looking at me. Come on, girl, don't stop it.
아싸. 자, 남행열차 들어갑니다. 비 내리는 호남선 남행열차에 흔들리는 잔상 너머로서 흰눈이 흐르고 맹물도 흐르고 잃어버린 저 사랑도 흐르네. 깜빡깜빡이는 희미한 기억 속에
그때 만난 그 사람, 아이였던 그 사람 자꾸만 멀어지는데 만날 순 없어도 잊지 말아요. 여러분, 여러분을 사랑했어요. 어서
Keep on playing that game, you got me shaking.
자, 다리 잡고 쭉, 쭉. 자, 빗속에 들어갑니다. 같이 해주세요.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노란 내 고티에 그 눈동자 잊지 못하네. 다정하게 미소 지며 검은 우산을 받쳐주네. 내리는 빗방울 바라보며 말없이 말없이 걸었네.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아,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노란 내 고티에 검은 눈동자 잊지 못하네. 다정하게 미소 지며 우산을 받쳐주네. 내리는 빗방울 바라보며 말없이 말없이 걸었네. 잊지 못할 빗속에. 아싸. <laughs> 예. 하다 보니까 너무 신나게 했습니다. 네, 여러분 너무 좀 너무 약하죠? 근데 이제 시장하실 것 같아가지고.